안녕하세요. 최창욱의 교육 리뷰입니다. 오늘 제가 좀 약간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요. 이 내용도 예, 이십일 세기 영어교육 혁명에 아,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내용은 어휘는 사고력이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그래요. 일단은 어휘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학자들한테 들어봤습니다. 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그 캐나다의 심리학자 앤드류 바이밀러라는 분이 그 Words Worth Teaching, 그러니까 이제 어휘는 가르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어, 그의 저서를 통해서 이 밝혀진 내용인데요. 어휘력 하위 이십오 퍼센트의 유치원 아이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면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어휘력과 독해력에서 삼 년 뒤처진다고 했고요. 상위 이십오 퍼센트 아이들하고 비교를 하면 그 격차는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와, 이게 무슨 얘기죠? 이게 예, 어휘력이 낮은 것뿐인데 독해력에서 삼 년 뒤처진다는 얘기예요. 독해력에서. 독해력이라고 하는 거는 뭐죠? 종합된 어떤 독서를 할 때 종합된 사고의 방식. 사실 이게 보면 사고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게 제가 얘기하면 사고력이 떨어지는데, 그러면 이게 어휘하고 사고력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다른 학자 이야기를 해볼게요. 예. 네, 또 유명한 언어학자죠. 데이빗 윌킨스라는 분이고요. 이분이 그 Second Language Learning and Teaching 이라는 그의 저서를 통해서 이런 말을 하죠. 문법을 모르면 뭐 의미 전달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어휘 자체가 없으면 소통 자체가 불가능하다. 아, 이런 얘기를 하죠. 어휘 학습의 중요성을 좀 다른 각도로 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다음 내용을 한번 잘 보세요. 우리나라 다큐멘터리 그 언어 발달의 수수께끼라는 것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런 말을 해요. 어휘를 많이 알면 알수록 어휘 처리 속도가 빨라지고 어휘, 어휘 처리 속도가 빨라지면 언어 발달에 매우 유리했다라는 거예요. 예, 여기서 내용이 어떤 내용이죠? 어휘를 많이 알면 처리 속도가 빠르대요. 씨피유가 빠르다는 거예요. 근데 어휘, 어휘 처리 속도가 빠르면 뭐가 빠르다고요? 언어가 발달된대요. 근데 언어 발달은 사고력하고 연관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 뭐 아직은 뭐 섣부른 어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현장에서 느껴요. 이 어휘는 이 사고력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핵심이 뭐냐 하면 어휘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구체화시켜서 나오는 산물이거든요. 사고하는 것들을 구체화시켜서 나오는 산물. 그래서 더 풍성하고 정교하게 생각을 구체화하며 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어휘가 뒷받침이 돼야 되고 어휘가 풍성해야지 되고 정교한 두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반증하는 얘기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어휘는 사고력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게 단순히 우리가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물론 잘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laughs> 제 얘기라 보시고, 어휘를 못, 우리가 영어를, 우리가 지금같이 기계적으로 어휘를 익히는 방식으로는 이 언어 습득, 언어로 통해서 사고하는 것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즉, 어휘는 기계적으로 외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두뇌 활동에, 종합적인 두뇌 활동의 산물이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관점을 봤을 때 우리가 어휘를 공부하는 방식이 바뀌어야 되지 않느냐. 예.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게 이 언어 어휘의 이 파격적인 어떤 공부 방식을 제시한 것이 한 저희가 크게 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One Bite Words라는 방식이 있고, 즉각적으로 어휘 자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이거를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이제 더 이 두뇌 활동의 산물로 나올 수 있게끔 어, 교육을 한 게 바로 보케피디아라는, 예, 저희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휘 공부 학습이라고 하면 사전을 찢어 먹고 뭐 어휘를 이만 이천 개를 막 기계적으로 달달달 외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별로 그 의미가 없다. 예, 의미가 없다. 그냥 이게 이렇게 대체하는 어떤 뭐가 이거를 이거를 대체해서 해석하는 이거 되는 것이 아니라 어휘라는 거는 창조의 산물이고 어휘라는 거는 활용인 거고 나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뒷받침될 수 있으면 어휘, 이렇게 뉘앙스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예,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어휘를 익히는 방식이 좀 획기적으로 아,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이번엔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결론을 내자면 어휘는 두뇌 활동의 산물이므로 우리가 두뇌 활동을 나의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어휘를 익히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는 그러면 이 다 어휘를 안다는 거, 이 어휘를 습득한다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